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개신교와 천주교의 성경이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먼저 개신교 성경은 구약 39권, 신약 27권, 그래서 총 66권입니다. 반면 천주교 성경은 구약이 46권, 신약 27권으로 총 73권이에요. 신약 27권은 같지만 구약에서 무려 7권 차이가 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사용한 언어 기준도 달랐다는 겁니다. 개신교는 히브리어 구약 마소라 본문과 그리스어 신약을 기준으로 삼았고, 천주교는 그리스어 구약 70인역과 그리스어 신약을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마소라 본문이란 전통적으로 전해 내려온 히브리어 성경의 표준 텍스트를 말합니다. 즉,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뼈대죠. 반면 70인역은 구약을 히브리어에서 그리스어로 번역한 성경으로 천주교는 이 번역본까지 정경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개신교에서는 왜 이 7권을 빼버린 걸까요? 그리고 이 신비한 7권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지금 바로 그 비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비트서입니다. 천사 라파엘이 아들 토비아를 인도하며 일어나는 기적의 이야기. 가족 사랑과 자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가 중심 메시지죠. 두 번째는 유딧서입니다. 과부 유딧이 지혜와 용기로 적장을 무찌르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성의 용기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세 번째는 지혜서입니다. 솔로몬의 이름으로 전해지는 책인데 영혼 불멸, 의인의 보상, 악인의 멸망 같은 주제를 깊이 다루고 있어요. 네 번째는 집회서입니다. 삶의 지혜를 가득 담은 책으로 가정과 인간관계, 그리고 신앙과 일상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다섯 번째는 바룩서입니다. 포로기의 회개와 하나님의 자비, 그리고 희망을 담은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카베오상입니다. 헬라 제국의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싸운 마카베오 가문의 독립투쟁기, 그리고 하누카 축제의 기원까지 기록되어 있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마카베오화입니다. 같은 시대를 다른 시각에서 전하는데 순교자의 신앙, 부활의 소망, 그리고 죽은 이를 위한 기도까지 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마소라 본문이란 전통적으로 전해 내려온 히브리어 성경의 표준 텍스트를 말합니다. 그래서 개신교는 마소라 본문을 기준으로 정경을 정했고 천주교는 그리스어 70인역을 정경으로 받아들였던 겁니다. 결국 언어의 차이가 성경 권수의 차이를 만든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권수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66권이든 73권이든 핵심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지혜로운 삶이에요. 여러분은 이 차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화면 두 번 톡톡 부탁드립니다.